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디어 드디어 요 롤라를 한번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퀘스트 더럽게 깼는데 더럽게 오래 걸리네. 이게 이게 사기라는 말이 하도 많은데 저도 한번 써봐야죠. 사기면은 너프 먹기 전에 개꿀 빨아야지. 물론 이미 너프 먹긴 했지만 바로 피피 먼저. 아, 진짜 이 롤라 주려고 십 렙 안 찍었다 내가. 어, 생각보다 많다? 어, 뭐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은데? 어, 뭐지? 오케이, 여기까지. 바로 얻어보자. 안녕하세요.
Nope.
뭐야? 아, 코인 부족 실화냐? 오늘 상자깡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뭐야? 나이스 게이드. 스튜 스타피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제발. 아, 씨. 아, 코인 이천 개까지 늘어났다. 이렇게 뭐 애초에 저건 메인 상자깡이 아니야. 메인 상자깡은 일단은 기어창 열렸고 코인이 오케이. 저 정도면 상점에 뜨는 거 그냥 가져 사면 되겠고, 일단은 솔시오 대참으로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 이게 트로피를 올려야 사람이 걸리는데 어, 트로피 올리기가 귀찮아서 그냥 바로 솔쇼 대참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됐다. 오씨. 아, 힘들게 매칭 잡았는데 이게 실화냐 뭐냐. 아씨. 아, 이거 아니지. 그냥 한번 시즈 해볼게요. 근데 시즈를 안 좋아하는데 퀘스트 깨야지 뭐.
아, 이게 너프를 먹은 게 살짝 아쉽긴 한데 그래도 아직도 사기라는 말이 많기 때문에 아, 이 너프를 먹은 게 진짜 너무 아쉽다. 이 데미지 실화냐? 아, 뭐야 이, 야, 원거리 데미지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콜트보다 센데? 맞추기, 야, 제키가 녹았어. 맞추기 쉬운데 제키가 녹았어. 야, 체력도 심지어 꽤 많아. 더럽, 내가 더럽게 많이 맞았는데 체력이 별로 안 달았어. 일단 궁 쓰고. 야, 궁 쓰면 대체 데미지가 얼마나 들어가는 거야 이거. 와, 야, 씨. 야, 저, 야, 타워 뭐야? 야, 타워 날, 날리겠는데? 야, 야, 데미지 진짜 겁나 세. 와, 야, 신세계다. 야, 이 정도면 이만 점 찍을 수 있겠는데? 아, 이거 부계정이지? 오케이, 끝났다. 야, 데미지 신세계인데? 야, 이거 사람이랑 써도 개 좋겠는데? 얘 원거리가 아니고 사거리긴 근접인데? 맞추기 쉬운 나니. 맞추기 쉽고 체력 많은 나니. 실화냐? 시-, 심지어 이속도 그렇게 느린 게 아니야. 이속도 준수해. 빨라. <laughs> 데미, 데미지 말도 안 돼 이거. 야, 이거 하이스에서 개사기겠다 진짜. 야, 데미지 말도 안 되겠어 이거. 데미지 이 벨붕이야 이거. 이렇게 만들면 벨붕이야 이거. 야, 얘 너프 먹은 거 맞냐? 겁나 세 데미지. 아, 겁나 세. 근데 다만 벨 공격 같은 거 맞았을 때 그냥 바로 죽는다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겁나 사기야 이거. 벨 공격 같은 거 맞았을 때 세 개 다 연속으로 튕긴다는 제시 같은 거나 그런 단점이 있긴 하지만 존, 존나 세 진짜. 감격스러워. 겁나 세. 야, 신세계다. 이 내가 보기에 너프 더 먹을 것 같은데? 심지어 맞추기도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고 맞추는 난이도도 쉬운 편. 진짜 개사기야 이건. 이건 개사기여. 이건 개사기여. 이 정도면 이거 이십오 랭 찍을 수 있겠는데? 진짜? 이번에야말로 이십오 랭 찍나? 솔직히 근데 귀찮아서 안 찍...
와, 야, 한 방에 제키가, 야, 한 방, 한 대 때렸는데 제키가, 야, 제시 한 방 컷. 한 방 컷. 제키 한 대 톡. 야, 반피가 까였어, 탱커가. 야, 체력 일 뭐야? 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체력 일 뭐야? 체력 일 뭐야? 오케이, 썸네일 각, 개꿀.
Nope.
숨어서, 오케이, 나이스. 이 개, 이거, 이거, brawler, 애쉬랑 진짜 말도 안 되는 성능 차인데, 이거? 애쉬랑 너무 비교된다, 솔직히. 그 쓰레기 새끼랑 너무 비교된다. 이 솔직히 애쉬랑 성능 차이가 너무 심한데? 데미지 겁나 세! 아, 뭐야. 야, 한방 컷이야, 애들이. 이것도 궁극기를 막 이런 식으로 써가지고 쓸 수도 있고. 야, 이렇게 하면 이거 피할 수 있냐? 이렇게 쏘면? 일단 모아주고, 다시. 아야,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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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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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이렇게 모아주고, 다시. 그냥 바로 끝내러 갈까? 깔고, 그냥 끝내자. 아. 아, 분신 때리지. 야, 이거 솔직히 내가 보기에 데미지랑 체력도, 아니, 체력은 필요 없을 것 같고, 데미지가 너무 세다. 심지어 원거리 치고 체력도 많아. 아, 이걸 못 끝낸다. 아, 이걸 못 끝낸다고? 어, 끝냈어. 오케이. 아니, 원거리 치고 체력도 너무 많아, 얘. 야, 이거 갖고 진짜 이십오 랭 찍을 수 있겠는데? 겁나 세. 이 내가 보기에 매그보다 더 사기일 것 같아. 물론 지금 매그를 못 얻었지만 내가 보기에 매그보다 사기다, 이거. 느낌 왔다. 롤롤롤롤. 오케이, 나이스. 야, 뭐야? 야, 한방 컷이야. 물론 매그가 한 대 정도 쳐줬는데 데미지 진짜 겁나 세. 어, 이거 다시 모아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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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모아주고 가자. 가자, 가자. 제시? 이런 거 한방 컷. 겁나 세다. 아니, 무슨 원거리가 데미지가 만렙이 아닌데 삼천이 넘어. 이 심지어 스타파워까지 끼면 데미지 거의 사천이 넘겠는데?
아니, 무슨 원거리가, 이 원거리 맞냐 이거? 사거리는 분명 긴데? 이렇게 쏘면 이거 피할 수 있냐? 이렇게 쏘면? 아니 무슨 원거리가 데미지가 사천이 넘게 나와. 원거리가 만렙이 아닌데 데미지가 삼천 넘게 나와. 야, 이런 이거 스타파워까지 있으면 데미지 대체 얼마나 세냐? 이거 바로 구렙 찍는다. 얘는 진짜 바로 구렙 찍어야 돼. 너프 먹기 전에 최대한 꿀 빨아야 돼. 아니 진짜 겁나 세. 아니 무슨 원거리가 데미지가 삼천이 넘게 나오냐. 심지어 만렙이 아닌데. 이거 만렙 플러스 스타파워 있으면 그냥 데미지 이거 작살나. 미쳤어. 이거 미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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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미쳤어. 얘는 진짜 미쳤어. 이거는 진짜 바로 만렙 각이다 이거. 만렙이 아니고 구렙. 몸빵 나이스. 살았고 살았고 이걸 살았고 이걸 살았고. 이 분신 몸빵으로도 쓰고 이거, 이거 만능이야 이거. 얜 다재다능한 친구예요 진짜. 뒤져. 불 어딨어. 여기 있네. 잘가. 아 뭐야. 아이씨, 한 대 못 맞췄다. 총알이 몇 개가 나가는 거지? 하나 둘 셋. 몰라. 알아서 뭐하냐. 그냥 데미지가 세면 됐지 뭐. 한 대 톡. 야 진짜 얘는 데미지가 말도 안 돼. 이거 진짜 개사기다 이거. 마지막으로 showdown 한 판 돌릴게요. Showdown. 이건 진짜 개사기야. 이렇게 핀까지 장착해주고 이렇게 핀 버프 가자. 이건 이건 말도 안 돼 진짜. 이 큐브 먹으면 데미지가 얼마나 세지려나? 야, 막 탱커 한 방 컷 나고 그러는 거 아니야? 막 프랭크 한 방 컷. 야, 원거리가 왜 근접에서도 세냐고. 일단 바로 센터 먹으러 간다. 그리고 바로 궁 채운다. 궁 셔틀, 어, 다이너, 다이너, 다이너 궁 셔틀.
오케이, 나이스. 궁 셔틀 또 어디 있니? 궁 셔틀. 이 진짜 일스파 얻으면은 진짜 심지어 ammo도 빨리 차. ammo도 빨리 차. 그 애쉬는 진짜 ammo 겁나 느리게 차서 스트레스 겁나 받았는데. 나이스, 궁 채웠고 가자. 어예, 산타대. 오, 야, 페니 페니가, 오야야야, 개 아파. 와, 야, 페니가 문제네 이거. 페니. 이 롤라의 카운터는 페니네, 페니. 진짜 겁나 아프네. 야, 한 명 누구야? 그냥 내가 녹여줄게. 어, 여기 있네, 제키. 제키 한방 컷 도전. 일단 궁 채우고. 큐브 더 없냐 어디? 큐브 최대한으로 먹어서 한방 컷 도전. 아, 한방 컷은 안 되겠다. 한 대. 오씨, 야, 데미지 뭐야? 야, 겁나 세. 야, 겁나 세. 이거 말도 안 돼. 아무리 큐브를 먹었다지만 말도 안 된다 이건. 야, 이거는 진짜 미쳤다 얘. 데미지 겁나 세 진짜. 이 원거리냐 근접이냐. 사거리긴 근접이잖아 이건. 진짜 겁나 세. 야, 너 뭐냐? 이 개사기야. 야, 이거는 바로 스타파워 얻어야 되겠다. 일단 다음에 트로피 올려갖고 더 제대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끝.